천당과 지옥 사이. 1회 초 2-4 만루 상황. 타석에는 신입 박재원 선수. 타석에 들어가기 전 좆됐다고 잔뜩 긴장하며 들어섰는데 과연 결과는? 아쉽게 헛스윙 삼진. 3회 초 1사 주자 1, 2루. 찬스에서 다시 들어서는 신입 박재원 선수. 이번에는 과연 어떤 결과가? 직구만 노리는 박재원 선수. 쳤습니다.
이루가 이루가 이루가.
3루 주자 홈인. 근데 너 어디 가니? 1루 주자까지 홈인. 2타점 2루타 기록하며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박재원 선수.